어, 시편 백십칠 편은 어, 시편 백오십 편 가운데 가장 짧은 시편입니다. 그 짧은 시편에서 이 시편 기자가 하는 말은 딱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일 절에서 하나님을 찬송하라 라고 하는 것과 다른 하나는 이 절에서 하나님이 찬송받으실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먼저 일 절을 보면 너희 모든 나라들아 주님을 찬송하며 너희 모든 백성들아 그를 칭송하여라. 우리 하나님은 모든 나라, 모든 민족에게서 찬양 받으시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경험하게 되면 하나님을 찬송하라 마라 할 것 없이 찬송이 터져 나오게 됩니다. 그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이 절에서 두 가지를 말씀합니다. 하나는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크다는 것과 또 하나님의 아, 또 하나는 하나님의 영원하심이, 하나님의 진실하심이 영원하다라는 것입니다. 어, 그런데 이 하나님이 인자하시고 진실하다는 것을 그냥 지식으로 안다고 해서 하나님을 찬양하게 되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진실하심이 나에게 임하였다고, 나를 구원하고 세워가시는 하나님의 은혜라고 체험되고 고백될 때 하나님을 찬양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인자하시다는 말은 우리가 말할 수 없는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여전히 한없이 우리를 용서하고 사랑하신다는 뜻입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하나님은 인자하심이 크다고 표현하죠. 이 크다는 표현은 하나님이 용서하지 못할 사람이 없다, 하나님이 용서하지 못할 죄가 없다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그 증거가 무엇입니까? 바로 십자가죠. 로마서 오 장 팔 절을 보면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하나님께서 당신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죽게 하시기까지 하나님은 인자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이렇게 인자하심이 크신 하나님이신 것을 아는데도 우리 주변에 보면 여전히 구원받지 못한 사람들이 많습니다. 이유가 무엇일까요? 어, 그것은 자신이 얼마나 큰 죄인인지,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죄인이었다는 사실을 깨닫지 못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마음에 와닿지가 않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이 나를 얼마나 나에게 어떤 은혜를 베풀었는지를 여러분 모르는 이유는 내가 지금 그런 은혜를 받을 만한 어, 그런 은혜를 받지 못할 자격 없는 자인 것을 깨닫지 못하기 때문이죠.
어느 목사님이 예수를 믿지 않고 임종을 맞이한 어떤 남자분을 찾아가서 마지막 전도를 했습니다. 어, 전도를 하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선생님, 이렇게 하나님 앞에 가시면 안 됩니다. 하나님 앞에 가면 심판이 있습니다. 예수를 믿으셔야 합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실 때 옆에 달렸던 강도가 있었는데 그가 강도였지만 마지막 순간에 예수님께 구원을 요청하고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러므로 선생님도 지금 예수님을 영접하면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렇게 전도했는데 그분이 목사님을 쳐다보면서 하시는 말씀이 나는 강도 같은 짓을 하지 않았습니다 라고 대답을 한 거예요. 그래서 그는 마지막 구원의 기회를 놓치고 말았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나는 그렇게 큰 죄인이 아닙니다 라고 생각하며 삽니다. 하나님이 아무리 인자하심이 커도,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아무리 놀라워도 자기가 죄인됨을 알지 못하면 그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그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를 누리지 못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언제 여러분 자신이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죄인, 말할 수 없는 죄인인 것을 깨달으셨습니까? 여러분, 그때가 예수를 믿는 시작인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얼마나 놀라운가를 눈뜨게 되는 출발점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하심이 얼마나 풍성한지를 아는 것, 어, 자기가 어, 어떠한 죄인인지를 아는 것에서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민수기를 보면 발람 선지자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축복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런데 그 배경은 축복이 아니고 저주여야 합니다. 왜냐하면 이 미디안의 발락 왕이 이스라엘을 저주하게 하려고 발람에게 뇌물을 씁니다. 그 뇌물을 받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주하려고 하는데 하나님께서 그의 입을 바꾸어 오히려 이스라엘 백성들을 축복하게 하셨습니다. 민수기 이십삼 장 이십일 절을 보면 야곱의 허물을 보지 아니하시며 이스라엘의 반역을 보지 아니하시는도다. 여호와 그들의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니 왕을 부르는 소리가 그 중에 있도다. 민수기 이십사 장 오 절 육 절에도 야곱의 야곱이여 네 장막들이, 이스라엘이여 네 거처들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고 그 벌어짐은 골짜기 같고 강가의 동산 같으며 여호와께서 심으신 침향목들 같고 물가의 백향목들 같도다.
여러분, 발람은 그렇게 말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발람은 저주하려고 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발람의 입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축복하게 하신 거죠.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면서 너희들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고라고 말씀하셔요. 그렇게 축복하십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진짜 아름다웠습니까? 그렇게 아름다운 백성들이었습니까? 그들은 끊임없이 하나님을 대적하고 반역했던 백성들이었습니다. 지금 미디안 광야에서도 그들은 하나님을 대적했습니다. 물이 없다고 모세와 아론을 정말 무섭게 달라들었죠. 민수기 이십 장 오 절에 너희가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나오게 하여 이 나쁜 곳으로 인도하였느냐? 이곳에는 파종할 곳이 없고 무화과 나무도 없고 포도도 없고 석류도 없고 마실 물도 없도다. 그들은 없는 것밖에 보지를 못했어요. 하나님이 그들을 지금까지 어떻게 보호하시고 어떻게 인도하셨는데 그것에 대해는 아무런 생각이 없습니다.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보시면서 발람을 통해서 축복하시는 말이 뭐냐면 어찌 그리 아름다운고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든 허물과 반역을 보지 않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인자하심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그렇게 물을 달라고 하던 그대로 반석에서 물이 나게 하셨습니다. 우리 자신이 얼마나 악하고 더러운 죄인인가를 아는 것은 여러분 은혜의 시작인 것이죠. 우리가 그 사실을 깨닫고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어떠한지를 알게 되면 찬양하지 않을 사람이 없게 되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사 장 십 절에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음이라. 이것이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약속이신, 약속인 것이 분명하게 믿어질 때 비로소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나의 찬양의 제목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님은 진실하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진실하시다는 말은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을 반드시 지키신다는 것입니다. 이사야 오십오 장 십일 절에 내 입에서 나가는 말도 이와 같이 헛되이 내게로 되돌아오지 아니하고 나의 기뻐하는 뜻을 이루며 내가 보낸 일에 형통함이니라. 하나님은 한 번 말씀하신 것, 한 번 약속하신 것을 반드시 지키십니다.
그 진실, 그것을 진실하심이 영원하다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이 영원하다라는 말은 반드시 지킨다, 끝까지 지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은 반드시 끝까지 지키신다는 것이에요. 그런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이 진실하시다는 이 말씀이 우리의 찬양이 바로 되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의 마음을 무겁게 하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진실하시지만 내가 진실하지를 못해요. 하나님의 진실하심이 오히려 우리를 부끄럽게 하고 우리의 마음을 무겁게 만들어 버리죠. 많은 사람들이 행복하자고 결혼해놓고 불행하게 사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진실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남편으로서 아내로서 진실하지 않으니까 그렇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결혼할 때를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일생에 그렇게 많은 사람들을 모아놓고 약속을 한 경우는 여러분 결혼할 때밖에 없습니다. 일가 친척, 친구들, 예수 믿는 성도들까지 다 오라고 해놓고 그리고 그 앞에서 남편과 아내로서 서약을 합니다. 그런 약속을 하고 우리가 결혼한 거죠. 여러분, 다른 약속도 다 지켜야 되지만 여러분 이런 약속, 그러니까 일가 친척 다 모아놓고 친구들 다 모아놓고 또 교회 성도들 다 모아놓고 한 약속이라면 좀 지켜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결혼하고 살면서 결혼식 때 한 약속을 제대로 지키지 못하는 거죠. 어떤 분들은 자기가 무슨 약속을 했는지도 기억조차 나지 않은 분들도 있을 겁니다. 적어도 예수 믿는 분들이라면 이렇게 약속한 겁니다. 아내는 남편을 예수님께 하듯 순종하고 남편은 아내를 예수님께서 하신 것처럼 사랑하겠다, 이렇게 약속한 겁니다. 그리고 부부가 됐죠. 그런데 우리가요, 그런 약속을 지키지 못하고 살아요. 그래서 그 약속을 지키지 못한 우리의 마음이 무겁습니다. 그런 약속 하나도 지키지 못하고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진실하심을 여러분 찬양하지를 못해요. 하나님이 진실하지 않아서가 아니라 나의 진실하지 못함 때문에, 나의 신실하지 못함 때문에 하나님을 기쁨으로 찬양하지 못하는 겁니다. 예배당에 나오지만 늘 주님 앞에 무거운 마음 가지고 나오죠. 그런데 우리가 진실하지 못한 사람이지만 하나님의 진실하심으로 인하여서 찬양하게 되는 역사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진실하시다고 하는 그 말씀은 우리에게 매우 중요한 것을 말씀해 줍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진실하시기에, 다시 말하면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을 반드시 끝까지 지키시기에 우리를 진실하고 거룩하게 만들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을 보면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또 너희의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실 때에 흠없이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너희를 부르신 이는 미쁘시니 그가 또한 이루시리라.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약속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약속은 반드시 다 이루어지는데 그 중에서 정말 중요한 약속이 뭐냐면 우리를 구원해 주실 뿐만 아니고 우리를 거룩하게 만들어 주실 것이라고 하나님이 약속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진실하심 때문에 거룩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를 거룩하게 하실 것이라고 주님이 약속하셨어요. 우리는 하나님이 진실하신 것처럼 우리도 진실하게 될 거라는 겁니다. 이것은 우리의 노력에 달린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빌립보서 일 장 육 절을 보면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우리가 할 일은 믿을 것밖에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거룩하게 하신다. 하나님이 나를 진실하게 하신다. 이것을 믿는 것이죠. 실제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셨을 때 우리는 그때 의롭게 되었고 거룩하게 되었고 영화롭게 되었고 예수님과 함께 하나님 보좌 앞에 이미 앉게 되었습니다. 과거에 이루어진 일이에요. 우리가 할 일은 믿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정말로 우리를 거룩하게 진실하게 만드실 수 있습니까? 그것이 여전히 믿어지지 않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그것이 문제죠. 하나님이 진실하다고 고백한다면 그게 믿어져야 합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이루십니다. 그러니까 나를 변화시키실 거예요. 나를 진실하게 거룩하게 하나님이 만드실 겁니다. 근데 그게 믿어져야 한다는 거죠. 많은 사람들이 자기가 짓는 죄가 음란한 것, 혹은 욕심을 부리는 것, 혹은 혈기를 부리는 것, 거짓말하는 것, 뭐 이런 것을 죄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그런 것도 죄는 죄지요. 그러나 그런 죄들과 비교할 수 없는 죄가 있습니다. 그게 무엇일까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실 뿐만 아니라 거룩하게 하실 것이라고 하신 약속의 말씀을 믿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것보다 큰 죄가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진실하심을 진짜 믿는다면 우리 자신의 변화, 사랑하는 가족의 변화를 믿게 되는 것입니다. 왜요? 그것을 이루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니까. 그런데 어떻게 그렇게 믿을 수 있느냐는 거죠. 바로 나는 죽고 예수로 사는 십자가 복음으로 예수님을 믿어야 된다는 겁니다. 정말로 나는 예수님을 믿었기에 이제 예수님과 십자가, 십자가에 함께 못 박혔습니다. 나는 죽었어요. 옛사람은 죽었습니다. 이제 예수님의 생명으로, 예수님이 나의 왕이 되셔서 나와 함께 내 삶을 사시는 것을 진짜 믿게 되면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는 것을 우리는 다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할 일은 그 예수님을 항상 바라보고 사는 것입니다. 예전에도 박보영 목사님 이야기를 잠깐 드렸었는데요. 이 박보영, 박보영 목사님의 이야기입니다. 어느 날 권사님이 기도 응답을 받았다고 기도해 주셔서 감사하다고 사과 한 상자를 가지고 왔더라는 것입니다. 그때 목사님의 가슴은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왜냐하면 기도 부탁을 받아놓고 깜빡 잊어버려서 기도를 한 번도 안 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 상황에 다 직면하게 될 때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그때 목사님은 권사님에게, 권사님, 저는 이 사과를 받을 수가 없습니다. 제가 깜빡 잊고 기도를 하지 못했습니다. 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그러자 권사님이 너무 당황해 하시면서 그래도 한 번은 기도하셨겠죠. 그러자 목사님이 한 번도 못했습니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그러자 권사님의 얼굴이 울그락불그락 해지면서 몰라요! 하고 사과를 놓고 가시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목사가요, 성도의 기도 부탁을 받고 기도를 한 번도 하지 못한 것도 부끄럽지만 성도에게 기도, 기도 한 번도 못했다고 정직하게 말하는 건 정말 나쁜 목사 되는 겁니다. 더 부끄러운 거죠. 보통 그럴 때 여러분 그냥 가면 쓰면 되지 않겠습니까? 어, 잘 됐네요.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그렇게만 해도 거짓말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런데 이 목사님은 거짓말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이유가 뭘까요? 주님이 함께 계시니까. 주님을 바라보고 있으니까.
주님과 함께 계시니까, 주님이 함께 계신다는 게 믿어지니까 여러분 그냥 포장해서 그냥 축복의 말로 또 감사의 인사말로 하면 되는데 그렇게 할 수가 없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이 예수님을 진짜 믿는 겁니다. 십자가 복음으로 예수님을 믿고 나는 죽고 예수로 살고 예수님을 바라보며 사는 사람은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나에게는 너무나도 큰 은혜인 겁니다. 왜요? 나 같은 죄인에게 하나님이 이런 은혜를 베풀어 주셨거든요. 나 같은 죄인을 참으시고 또 참으시고 또 참으시면서 지금도 여전히 그 십자가의 대속의 은혜, 십자가의 그 용서의 은혜를 나에게 베풀어 주고 계시거든요. 또 그 주님을 바라보고 사니까 하나님께서 나를 거룩하고 진실하게 바꾸어 가실, 변화시켜 가실 하나님이신 것이 믿어져요. 지금도 여전히 나는 그 주님을 바라보기 때문에 그 권사님 앞에서 거짓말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그 입술에서 어찌 찬양이 터져 나오지 않을 수 있겠어요? 그 입술에서 어떻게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진실하심이 여러분 찬양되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에게 이 은혜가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십자가 복음으로, 나는 죽고 예수로 사는 십자가 복음으로 예수를 믿을 때, 정말로 나와 함께 계신 예수님을 날마다 믿음으로 바라볼 때 주님의 인자하심과 진실하심은 우리의 영원한 찬양의 제목이 되는 겁니다. 이 은혜가 우리 모든 성도님들께 충만하게 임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